네, 저는 2022년 6월 9일부로 오여단에서 근무하게 된 강민재입니다.
9월 27일에 꽃신을 신을 예정 이예린이라고 합니다. 카카오톡에 오픈 채팅이라는 기능이 있는데 이제 매 기수마다 곰신이나 가족분들 들어와서 같이 정보 공유도 하고 사담도 나누고 그런 단톡방을 운영 중이고요. 또 네이버에 해병대 가족 모임이라는 카페가 있어요. 거기 카페에서 스텝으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일단 그 카톡방을 제가 처음 만든 게 아니에요. 저도 군화를 입대에 보내고 집으로 돌아가는 버스에서 오픈 채팅에 해병대 1280기 검색하니까 나오더라고요. 80기 이제 수료할 때쯤에 그 관리하던 분들이 이제 앞으로도 더 계속 톡방 활동을 할 건데 최근 기수 곰신이 있었으면 좋겠다 지원을 하게 됐고, 그때 생각을 한 게 배워서 남주자라는 말이 있더라고요. 저 원래 되게 이기적이거든요. 그 당시에 톡방에서 있었던 기억이 되게 좋아서 나도 그렇게 좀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도 있었고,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카페에서도 매 기수마다 입영 당일에 봉사를 가요. 집에 있는 필름 카메라 가져가서 같이 사진 찍어줬거든요. 사진 그거 가지고 들어간 훈련병들한테 엄청 큰 힘이 되었다고 얘기를 해서 그 뿌듯함을 잊지 못해서 계속 활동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방이 종류가 두 가지가 있어요. 정보공유방에서는 이제 곰신들이 저희한테 질문을 하면은 응답해드리는 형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 슬픈 거나 행복한 거 다 나누면서 같이 이겨내자라는 마음으로 사담방도 함께 운영하고 있습니다. 말하자면 너무 많은데 조금만 한번 추려보자면, 일단 입영 전이라고 한다면 좀 튀는 색의 신발끈이나 외투를 입고 입영을 하는 게 좋아요. 입영 당일날 사진이 올라오거든요. 제 군화는 검은 모자에 검은 외투에 검은 바지를 입고 가서 찾기 너무 힘들었거든요. 그리고 군대에서 우표가 없어도 편지를 보내주기는 해요. 근데 그게 일주일에 한 번 제한이 있다고 알고 있고, 그게 분실 가능성도 있다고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체국에서 준등기나 이길 특급으로 우표 사서 보내주시는데 그게 송장번호가 따로 있어요. 택배처럼. 그래서 그거를 미리 택배 어플에 등록을 해놓으면은 뜨니까 그것도 꼭 해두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훈련단 생활을 할 때는 해병대는 인편을 한 훈병한테 한 명밖에 못 써요. 근데 700자 제한이 있거든요. 군함 부모님들이랑 좀 연락을 해서 나는 어느 요일에 쓰고 부모님은 어느 요일에 쓰고 이런 식으로 좀 상의를 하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보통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저는 별로 안 친한데요 라고 얘기를 하면서 꺼려 하시는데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서로 의지가 되고 더 끈끈해지는 계기가 되니까요. 오히려 이거를 더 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되게 많았는데 일단 교육훈련단에 교육대가 총 4개가 있어요. 홀수 기수가 1교육대, 2교육대를 사용하고 짝수 기수가 3교육대, 5교육대를 사용을 하는데 그중에 5교육대가 제일 힘들다라는 말이 돌더라고요. 근데 때마침 군화가 5교육대여서 굉장히 많이 걱정을 했어요. 뭐 밥 먹고 구보 뛴다, 뭐 맨날 어차를 받는다 이런 말이 있었는데 생각보다 잘 수료하고 나와서 괜히 걱정했나 싶었던 <laughs> 생각도 했던 것 같아요. 바빠서 소외된 적은 없고 전화를 할 때 뭔가에서 얘기하다가 잠깐만 나 혹시 뭐 하나 물어봐도 돼? 얘기를 하다가 갑자기 끊고 질문을 해요. 그러면 너 또 그거 톡방 얘기지? 이렇게 하고 어쨌든 대답은 잘 해주는데 내가 멀티플레이가 잘 안 돼서 군화가 얘기하고 있는 도중에 톡방 대답을 하느라 잘 못 듣는다거나 그런 게 좀 많았어요. 근데 지금은 좀 많이 고치기는 했습니다.
정말 섭섭했습니다. <laughs> 훈련단 때는 저보다 더 많은 정보를 알고 있어서 그때는 놀랐는데 실무 와서는 오히려 제가 질문을 계속 받아서 제가 정보를 계속 줬습니다. 제가 이 잡지를 몇 개 봤는데 해병대 인원들은 많이 못 봤던 것 같아서 제가 또 특별한 느낌을 받았고 이렇게 또 좋은 추억 쌓을 수 있어서 정말 좋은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
저 처음에는 이런 게 있는지 몰랐다가 추천을 받고 왔거든요. 그래서 되게 좋은 추억 남기고 가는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하고 되게 따뜻하고 재미있게 해주신 것 같아서 더 편하게 임할 수 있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음에 꽃신 신으면 불러주실 건가요? <laughs>